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 중개사 이영진입니다. 오늘은 투룸 매물이 나왔다고 해서 확인하러 나왔는데요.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입구 서 있는 데가 현관인데 이쪽에 문을 열면은 이렇게 집이 보여지게 되는데 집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중문으로 문이 구분되어 있고 이쪽에 이렇게 신발장이랑 같이 신발 벗어놓는 곳이 따로 있는데 이쪽이 이제 아파트로 따지면은 전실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전실이 되고 신발 벗고 이제 방에 들어가면, 집에 들어가면은 바로 왼쪽에 보이시는 이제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이 있는데 들어가서 보면은 현재는 가구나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 빈 공간이에요. 방 크기는 이 정도 되는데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지내시기에는 적당해 보여요. 이쪽 창문 방향으로는 북향이기는 한데 이 창문 밖으로 건물이 바로 붙어 있어갖고 밖에 view는 따로 확인을 하지 않을게요. 자, 이제 다른 시야도 좀 안 보일 것 같아갖고 크게 이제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 나가서 바로 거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보면은 여기에 식탁이 있고 테이블, 그리고 의자 2개까지 있고 이제 TV, 에어컨, 선반, 저쪽에 베란다, 그리고 베란다 안에 세탁기까지 있습니다. 저쪽 창문도 사실 작은 방에서 방금 본 창문하고 같은 방향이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앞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건물에 가로막혀서 딱히 view는 확인하지 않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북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이 정도 사이즈인데 거실 사이즈는 좀 큰 편이긴 합니다. 큰 편이라서 여기에도 좀 생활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냉장고, 이제 주방, 이제 가스레인지, 화구 2개 있고요. 구 있고요. 여기에 이제 싱크대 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물 잘 나옵니다. 물 잘 나오고, 그리고 위아래 찬장, 그리고 여기 주방 조명도 따로 들어가 있어서 분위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기가 안방이고, 안방에도 침대는 없어요. 다른 가구가 뭐 특별하게 있는 건 아니지만은 붙박이장 2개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이제 옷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 안쪽에서 보면 방 사이즈 크기는 이 정도고, 그래도 작은 방보다는 훨씬 사이즈가 좀 커 보이긴 합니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쪽 창문으로는 동향입니다. 이쪽 창문으로는 동향이라서 밖에 좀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런 시야로 보여지게 됩니다. 밖에 앞에 도로가 있고 건물이 없어서 밖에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립니다. 저쪽에 학교고, 저 학교 앞에 그 가운데 사이에 보시면은 도로 있는데 거기가 이제 맞은편에서 버스를 타시면은 이제 공항과 운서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버스 그 번호는 제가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view는 이 정도, 그리고 이쪽 창문으로 동향이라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고 이렇게 나가서 욕실 확인해 드리면 욕실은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 일단 크기는 원룸보다는 그래도 투룸에 있는 화장실이다 보니까 그래도 원룸에 있는 사이즈보다는 좀 큽니다. 안에 들어가서 물 수압도 같이 볼게요. 물 잘 나옵니다. 수압 좋습니다. 일단 닫고 내려보고 소리 좋아요. 소리 좋고 수압도 세게 잘 내려갑니다. 빠르게. 그리고 가스레인지 확인했고 거실 이 정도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건물의 총 층수는 4층이고요. 현재 층수는 3층입니다. 현재 층수는 3층이고 주차장은 있습니다. 다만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집의 금액대 같은 경우는 보증금 500만원, 월세 60만원, 관리비 10만원 해서 총 70만원이 될 것 같아요. 500에 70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되고 거실 사이즈가 좀 커갖고 좀 지내시기 좀 좋아 보입니다. 두 분이 지내시기에도 투룸은 거의 이제 두 분이 지내시는 경우가 좀 있다 보니까 두 분이서 지내시기에 좀 충분한 크기인 것 같아요. 500에 70이라는 가격에도 딱 맞는 크기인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방 소개 영상을 마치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